해야지. 적병 때 이제 제대로 봐야지.
태양은 이제 딜로스가 많이 없겠네요.
네, 맞아요. 그나마 좀 적은 편이죠. 그리고 적병 때 권석 되게 좋아요. 그 적병 그 회전 패턴 때 철권 한 번씩 맞아 떨어지고 잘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아요. 검기 보호 때가 약간 그 흑랑 오는 타이밍이랑 좀 겹치는데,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네, 그것만 좀 조심하고. 와, 근데 비언님 이게 전 아레나랑 지금이랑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요. 그 스펙이.
전 아레나는 어떤 거 말씀하신 거예요?
저번에 아레나 때 8세트 아니었잖아요. 맞죠? 그 앞 적병.
우와. 아, 예전에요?
네, 옛날에 제가 처음에 봤을 때
어? 네, 그때 8세트 아니었네, 생각해보니까.
8세트 아니었고 비공패도 없었고 그때 제가 알기로는 그때 비공패도 없었고.
이게
뭐야, 이거 순위 올려야겠네?
와,
손 돼버렸네.
어? 아, 격파.
1등이 돼버렸어.
레이드가 제가 집컴으로 할 수가 없어요.
네.
막 프레임이 막 6, 7 나오거든요.
아, 네.
팀에 하다가 빠졌어요.
아,
빠져가지고 한참 안 하다가 이제 저희 문파 사람한테 이제 옵소를 맡긴 거예요, 그냥.
네, 네,
같은 문파, 그러니까 문파 사람 많은 레이드 팀에.
네. 오, 비언니, 비언니, 비언니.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 한번 봐봐요. 이거 지금 이거 봐봐요. 방송 봐봐요.
보고 있어요.
지금 온 거 같거든요. 지금 내가 보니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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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미쳤다. 와, 지렸다. 와, 씨.
와, 대박.
와. 몇 천대, 몇 천대, 몇 천대, 몇 천대. 어? 와.